가득이요가득이요라이터좀좋아 a d f t to arrive at s n Station 전화 왔다. 나받아 누구야? e <laughs> r <원드랙. 맘받는다. 웃음> 여러분, 그 제 친구들 사이에는 제가 키가 제일 작아요. 일단 QM6 찾아가면 돼. QM6? 보는데 응. 별로요. 안녕 안녕. <laughs> <laughs> 머리 머리 많이 길었네. 그게래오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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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. 오늘, 오늘... <laughs> 메타가 는야 <달랐는데 웃음> 아, 계획 계획, 계획 다 짜놓은 거 아니었어? <laughs> 어디봐줘 <목소리도> 멋쟁이들 여기는 울산 울산의 명물 터미널에 있는 대관람차 <목소리도> 석석석 석갈비 석갈비 a y o e t 아. <laughs> 잔뜩 화가 났네요? 어? <웃음> <웃음> <일어나러 하자. 웃음> 아 저녁부터 하네 점심에 안 하네 어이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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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이! 이런 게 있다고? 아, 이런 그라이드 처음 본 귀엽게 나왔어 동그게 나왔어

음, 뭐, 잘어 음, 괜찮았어요? 네. 맛있어요. 아, 진짜 맛있 민국수. 맛있어요. 맛있어나맛어 아, 강 방향 이어지는 거 아니야? 바다. 오른쪽이 바다야? 어, 계곡 계곡 오. 계곡? 아, 아니 아 하천 하천 여러분 몽돌 해변입니다 여기 해파랑 이런 거 이런 거 몽돌 얘네가 왜 이렇게 동그란 줄 알아? 계속 바다 맞아서 그런 거 아니야? 그렇지 바람이랑 바다랑 그 그렇지 물이랑 이런 거에 이제 그거를 돌이 점점 깎아 내려가면서 풍파작용이라고 하나? 맞아 풍파 맞아 바람풍에 어떻게 돌이 이렇게 동글동글하지? 이게 다 풍파 작용을 거친 거 아니니? 그지. 안아? 안아? 뭐 안아? 풍화 아니야 풍화? 풍화요. 야 풍파야. 풍하지. 역시. 하트 모양 아니야? 야 하트들 대박이다. 이거 만든 거야 야 대박 귀엽지? 이거은 소금빵 뭐 소리도 나오지? 소리 나오지 울산에 소금빵 한번 먹어보자 야 그때 맛있어, 너네 소금빵 그래? 처음 아니었어? 아니요 아니요 그치? 진짜 맛있어 이거? 야야음 맛있다 맛다 바닥에 파 있어? 음, 음, 음. 청주게 더 맛있어 로는야 <laughs> <이야>, 맛있는데 <laughs>

모르지? 막 썰어서 나 그게 맛있대 청 맛있대 청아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를 우리가 한1 0 <laughs> 맛있다고 5천원 가까이 원이청아한잔 <laughs> <맞다. 웃음> <laughs> 하고 계란찜 대박. 감사 여기 스키, 스키 계속 나와? 스키? 여기 매운 탕이니까달라먹읍시다 1차 시작합니다 let's go. 스킬. 다 같이 다네. 분을 만 너무 좋다. 네네네네네. 좋대. 자, 진짜 비타스터 탱. 막이게룬 봐. 내가 막 지나서. 돌아와. 와, 이거 대박!